마태복음 서른여덟 번째 묵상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로 이십이 절 말씀 봉독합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마태는 어부였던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름을 받는 장면을 기록했는데 거기에는 두 가지 중요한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우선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아가서 제자로 삼아달라고 부탁한 게 아니라 예수께서 먼저 그들을 주목하시고 제자로 부르신 사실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또한 이십 절과 이십이 절에서 언급했다시피 어부의 생업을 상징하는 도구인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주를 따라간 일도 공통점으로 등장하죠. 심지어 야고보와 요한의 사례에서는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른 거로 기록했는데 예수의 제자가 되기 위해 아버지의 아들로서 누리는 이익과 혜택까지 포기했다는 의미입니다. 먼저 번 묵상에서 경고했듯이 본문의 내용을 빌미로 생업과 생계를 포기하도록 종용한다거나 가족을 비롯한 인간관계를 박살내도록 부추기는 가르침은 저자인 마태의 의도와도 맞지 않을 뿐더러 더 나아가 복음의 정신을 이탈하고 왜곡하는 사이비적 가르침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네 사람을 향해 나를 따라오라 하고 말씀하셨으며 그들은 뭔가에 홀린 사람처럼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아버지의 품을 떠나면서까지 주를 따랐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이 예수께서 부르시는 음성을 듣고 다짜고짜 주님을 따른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선 그들은 부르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을 얻었으며 목자 없는 양과 같던 그들은 그 믿음을 통해 참된 목자이자 진리이신 예수님을 알아봤던 게 틀림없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을 보십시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칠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로 주시는 그 믿음이 얼마나 신비하고 오묘하며 위력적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평범한 갈릴리 나사렛 청년이 건넨 말을 듣고 그를 구세주와 진리의 현현으로 따른 제자들. 성경의 교리가 아니면 이해할 수 없는 장면입니다. 또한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르심에 모든 것을 버려두고 따라갈 수 있었던 또 한 가지 이유는 주님과 그분으로부터 얻는 것이 세상 어떤 것보다 더 낫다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이십칠 절을 보십시오. 내가 주의 계명들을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삼위 하나님과 그 말씀이 가장 큰 기쁨과 가치로 와 닿는 사람만 할 수 있는 고백이죠. 하박국 선지자가 소출과 열매를 맺지 못하고 가축이 죄다 사라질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으로 즐거워하고 만족하리라는 고백과 일맥상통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제자들은 그물과 배를 통해 얻는 빵만 의존했던 삶의 방식을 내려놓고 이제는 예수님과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의지하여 살아가기로 작정한 것이죠. 그러니까 시편 이십 편 칠 절의 고백처럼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하고 고백했던 이 시인처럼 예수께서 그들을 책임져 주실 걸로 믿고 그동안 움켜쥐고 있었던 것을 다 털어버리고 따른 게 틀림없습니다. 복음서의 제자들은 허접했지만 이 부분에서는 시비 걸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믿음의 증거이자 열매고 부르심에 제대로 응답한 모습이기 때문이죠.